자, 독감 주사 맞아도 되나요? 자, 그런데 제가 제 유튜브에서 독감 예방 주사를 맞으라는 말은 해마다 했죠. 자, 작년에도 그랬고 제가 해마다 맞으라고 하는데 올해는 진짜 다른 때보다 훨씬 지금 중요한 상태가 됐습니다. 왜냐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예전에는 독감이 걸렸어도 독감이라고 의심된다고 해도 환자들 병원에 오라고 했죠. 의사들이 자기도 독감에 걸릴 수는 있지만 위험을 무릅쓰고 환자를 봤단 말이에요. 뭐 우리가 위험을 무릅쓰고 환자 보는 게 한두 가지 뭐 병이 아니니까 그냥 그런 거 보고 그래서 이제 손 열심히 씻고 뭐 이런 식으로만 했지. 그때는 뭐 마스크도 안 쓰고 그냥 환자 봤잖아요. 코로나 전에는. 독감이 와도. 그래서 독감 때문에 1년에 8만 명이 죽는데도 미국에서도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코로나는 엄청나게 지금 정치적인 문제가 됐고 국가적으로 문제가 됐고 죽는 사람도 많았고 훨씬 많았고 독감보다는 훨씬 많고 그 훨씬 많은 것보다 더 많은 게 이제 감염된 사람이 훨씬 많고 죽는 사람도 많다 보니까 지금 국가적으로 저가 정책에 감염된 사람을 병원에 못 오게 이제 정책상 만들어 놨잖아요. 그리고 특별한 그런 코로나19에 대한 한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하는 기관에서만 하게 만들어 놨다고요. 일반 병원에서 못하게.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올해는 감기 증상이 있으면 그 사람이 감기가 걸렸는지 독감이 걸렸는지 코로나가 걸렸는지 전화로 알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병원에 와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코로나일 수 있으니까 감기 증상이 오면 무조건 병원에 오지 말라고부터 말을 하고 시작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미국이. 한국에도 그렇겠지만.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104도 이상의 고열 아니면 숨이 찬다거나 가슴이 아프거나 흉통이 있거나 뭐 정신이 혼미해지거나 그런 일 없으면 집에서 있으세요란 말이에요. 지금 현재 우리 공식적으로 해야 되는 게. 그러면 집에서 있으라고 하면 감기면 집에서 뭐 감기 몸살이면 집에서 있으면 돼. 솔직히. 그리고 코로나도 집에서 있으면 돼. 왜냐면 코로나도 솔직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냥 감기처럼 지나가는 사람이 많거든요. 워낙 많이 걸렸으니까 그 중에서 죽는 사람이 퍼센트가 있는 거지. 솔직히. 그리고 코로나는 또 티가 나잖아. 근데 독감 같은 경우는 독감도 많이 독감처럼 넘어가지만 독감으로 갑자기 휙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굉장히 빨리. 코로나도 굉장히 빨리 가는 사람들이 있지 당연히. 근데 독감은 더 심하게 될 수 있는 가정이 꽤 많아요. 우리가 예전부터 지금까지 겪었던 경험이. 근데 문제는 예전 같았으면 독감 그냥 무조건 오라고 그래가지고 독감인 것처럼 생각한다 그러면 검사하고 그냥 약을 처방해 줬는데 이거는 병원 자체를 모르게 하잖아. 그러면은 이 사람이 전화를 해서 내가 감기가 걸렸다 그러면 이게 감기인지 독감인지 코로나19인지 알게 뭐야. 어떻게 알아. 그냥 아, 좀 세면은 코로나일까? 뭐 이런 거잖아. 그럼 완전히 뭐 그냥 눈 감고 아웅하는 그런 진단이라고요. 뭐 검사도 없고.
그리고 환자를 뭐 폐를 들어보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 정도 심하면 응급실 가라, 뭐 숨을 못 쉬면 응급실 가라, 아니면 집이야. 자, 그러면 감기면 괜찮은데 독감이면 어떻게 할 거냐? 지금은 일단 병원 못 오게 할 거란 말이에요, 정책상. 그러면 집에서 그냥 쉬면서 있어야 되는 독감이면 어떡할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독감 예방 주사를 맞으러 독감 예방 주사가 뭐 100% 다 예방 못하지만 그래도 독감 예방 주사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그걸 맞아보면 독감을 노출돼도 안 걸릴 확률 아니면 적게 걸릴 확률이 훨씬 높잖아요, 예방 주사를 맞으면. 그럼 최소한 그거를 방지를 해야, 그러면 뭐 독감 걸릴 확률 이만큼, 감기 걸릴 확률 이만큼, 뭐 코로나 걸릴 확률 이만큼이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내가 낮출 수 있는 거는 독감 예방밖에 없거든. 그럼 독감 예방을 이제 위험도를 낮춰놓으면, 우리가 감기에 걸렸으면 최소한 독감 예방 주사 맞았으면 독감일 확률이 아무래도 조금은 줄어들었으니까, 그러면 코로나19일까 아니면은 뭐 감기일까, 뭐 그런 식으로만 이제 생각을 해서 치료를 해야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해는 독감 예방 주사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뭐 독감 예방 주사가 작년보다 훨씬 좋다, 아니면 이번에 독감이 더 세다, 이런 거를 떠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의사들이 환자들이 감기에 걸렸을 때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지 계산을 할 때 예방주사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독감 예방주사를 안 맞겠다 하시는 분은, 그러면 뭐 독감 주사 안 맞을 거면 뭐 그럼 나중에 감기 걸리거나 독감 걸려도 뭐 그냥 집에서 살다가 집에서 있다가 뭐 죽기 직전에는 병원 가세요. 그 말밖에 할 거 없잖아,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보면. 왜냐면 우리 해줄 수 있는 거를 안 하겠다고 거부를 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걸 해야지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되니까. 그러니까 독감 예방 주사는 올해는 안 맞으시던 분도 다시 한번 고려를 하셔서 꼭 독감 예방 주사 맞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올해 독감 예방 주사가 충분히 만들어졌을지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면 그런 거 만드는데 포커스가 아니라 코로나-19 때문에 그거 만드는데 지금 정신이 쏠려서 이 독감 예방 주사가 아니면, 그리고 또 독감 예방 주사를 딴 때보다 더 많이 맞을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만들었어도 부족할 수도 있고 뭐 적게 만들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모르니까 나온 대로 맞으세요. 그게 자신의 최소한 보험을 든다 생각하시고 맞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